50세 이후 갑자기 당뇨 췌장을 의심하세요. 식사만 하고 나면 이유 없는 설사, 눈 흰자가 노랗게 변하거나 체중이 빠지는 경험, 그냥 소화불량이겠지 하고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가 췌장에서 온 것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췌장암은 뱃속 깊은 곳에 숨어 초기 발견이 어렵고 치료 시기를 놓치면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오늘은 집에서 지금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황금 사과를 빠르게 두 번 두드리면 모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 흐르게 됩니다. 첫째, 변의 변화. 식사 후 묽고 기름지고 물에 둥둥 뜨는 변이 오래 간다면 췌장 효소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황달 3종 세트. 눈 흰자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이 진해지며 회색변이나 가려움이 동반된다면 담즙 흐름이 막힌 겁니다. 셋째, 혈당 변동. 특히 50세 이후 새로 당뇨 진단을 받거나 혈당이 갑자기 불안정해지고 체중이 빠진다면 주의하세요. 넷째, 이유 없는 체중 감소와 통증. 살이 이유 없이 빠지고 명치 통증이 등까지 번진다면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위 체크리스트 중 두 가지 이상이 2주 이상 계속된다면 소화기내과 췌담도 전문의 진료를 권장합니다. 이 영상은 정보를 드리는 것일 뿐 진단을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게 가장 큰 예방입니다.